이곳은 광시좡족 자치주에 있는 황러 야오족 마을인데 계곡을 중심으로 소나무로 지은 목조주택이 줄지어 있습니다. 이 마을은 기네스북 기록을 보유하는데 세계에서 가장 머리털이 긴 여자들이 사는 곳입니다. 여성은 일생 두 번만 머리를 깎는데 100일 때와 18세 성인식 때뿐입니다. 이 마을 60가구 여성 모두가 1m가 넘는 머리털을 가졌지요. 쌀뜨물로 머리를 감는다고 합니다. 야오족, 즉 요족은 소수민족이지만 명나라 황제 홍치제의 어머니가 바로 요족 출신입니다. 이곳은 산골짜기인데 개와 닭을 모두 자유롭게 풀어놓고 키우는 것이 이채로웠고 마치 전통의상을 자랑하듯 벽에 걸어놓은 것도 신기합니다. 깨끗한 물이 항상 산에서 내려오는 곳이라 인정도 많고 정갈해 보입니다. 요족은 산언덕 계단식 논에서 농사를 짓는데 전체가 풍경구로 지정돼 있습니다. 벼농사 외에도 다양한 임산물도 채취해서 팔고 있습니다. 일단 쌀이 풍부하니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어 보이며 이 지역이 풍경구라서 관광객들도 많이 옵니다. 전형적인 산촌이지만 집들은 규모가 큰 편입니다. 세계 어디나 그렇지만 이 마을의 젊은이들은 많이 안 보이며 대도시로 일자리를 찾아나간 것 같고 노인들이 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